사고 쳐가지고 그런 거 빼고.
저는 과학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하고서 카이스트 학석박을 나오고서 그 다음에 창업을 했습니다. 조금 속물적이지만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솔직히 말하면 제가 어릴 때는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. 그때 공부 잘했던 친구들은 의사 혹은 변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점이 슬픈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학생들에게 암만 과학자 정말 좋은 거다, 국가과학자를 양성할 거다라고 말해봤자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지 돈 많이 벌지? 를 생각하면서 학교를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결국 인재 양성을 잘하려면 과학자들이 돈을 잘 버는 세상이 되어야 되고, 단순히 연봉을 높여야 한다가 아니라 그 과학자들이 나중에 잘 되는 세상을 만들려면 산업계가 부흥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어떻게 산업계가 부흥하냐? 과학자들이 말씀하신 실패할 용기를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
정말로 훌륭한 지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진짜 실패가 자산이다. 많이 실패한 사람이 훨씬 성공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경험이 쌓이기 때문에. 창업이나 이런 거 할 때 지원을 하지 않습니까? 지원을 했는데 실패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이제 신용불량 돼가지고 다시는 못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. 거의 대부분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열심히 했는데 실패했다. 오히려 저는 그런데 기회를 더 줘야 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드는데.